쉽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
편리하고 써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던 내용이에요.
네, 정원을 만들기 직전에 배수 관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배수 관계가 중요해요?
오. 일단은 배수가 잘 돼야지 식물이 잘 자랄 수 있고요. 죽지 않아요, 일단.
네.
구근 같은 경우에도 배수가 잘 안 되면은 구근이 썩기 때문에 진짜 배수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우리같이 요즘 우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거든.
네, 맞아요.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물을 효율적으로 배수하는 게 중요한데, 오늘은 그 배수할 때 어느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야 좋은 배수 계획이 되는지 중점적으로 얘기 한번 해보겠고, 두 번째는 배수를 다 해놨는데 안 보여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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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관적으로 안 보여야 되겠네요.
나 배수 여기 있어 라고 하는 것보다는 안 보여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그걸 가리고 있는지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해보고요.
네네네. 네. 현장 가기 전에 도면에서 배수구를 어디에 위치해야 되는지 보고 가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지금 도면을 여러분들이랑 제가 펼쳐놓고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어디에 앉아있죠?
지금 저희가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네.
여기에 앉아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잔디 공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돼 있다라는 게 먼저 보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그러네요.
현재 이 정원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위치가 여기 가장 높아요.
아.
높고, 그다음 여기 있는 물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물들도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집의 특징에서는 어떨 때는 가운데 부분이 높은데 요즘 이 부분에서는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집집마다 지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물을 내가 어느 쪽으로 모아낼 거냐 라는 것들을 먼저 지정을 하고, 잔디 작업이나 토양 작업을 할 때 구배를 그쪽으로 저기 잡으면서 작업을 해야 된다.
네. 네네네. 아. 네. 아. 살짝 눈에 보이지 않는 경사가 있어야 되는 거네요.
이제 그거를 식재할 때, 잔디할 때 미리 작업을 해 놓습니다.
네.
그러니까 배수를 하고 나서 그 배수에 맞춰서 구배를 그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죠.
아. 네. 오, 진짜 중요한 꿀팁이네요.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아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위치가 어디여야 되냐라는 건데, 현재 좀 이따 보시겠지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화단이 이렇게 높게 하나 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물들은 어쨌든 이쪽으로 나오든 이쪽으로 갑니다.
네. 아, 아래로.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높다 보니까.
네. 네.
그래서 높은 물들이 사실은 여기에 하나 좀 저희가 설정이 돼 있어요.
아, 트렌치 거기다 설치해 놓고.
예. 그러면 잔디에 있는 물들도 일로 오면서 여기 있는 물들이 여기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맞은편 쪽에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디에 있는 물들이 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
전부 다 이렇게 가겠죠.
네. 네.
자, 그러고 나서 또 이 집에는 여기 밑에도 원래 있었어요. 여기는 건축할 때.
아, 트렌치가 네네.
그래서 여기 살짝 감춰놨습니다.
오.
그리고 또 안 보이게 요쪽에도 또 하나 있습니다.
와.
요쪽에도.
네.
그래서 물들이 되게 잘 분산돼서 잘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배수 계획을 먼저 해야 된다.
네. 아, 지금 여기가 몇 평 정도 돼요?
지금 여기 보여지는 데만 해도 한 30평 정도 이상 되죠. 지금 요 정원이.
아, 30평 이상인데 트렌치가 벌써 4개가 필요한 거네요.
예, 요 정원만 30평 정도 4개가 이 안에는 잡혀 있지요.
오.
그래서 현장에서 어떻게 저희가 그런 걸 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선정사, 그럼 여기서 배수구 한번 찾아보세요.
네.
어디?
일단은 그냥 봤을 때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죠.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보이세요?
오, 네네네.
배수구? 네, 여기.
근데 흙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네.
우선은 중요한 거는 지금 잔디 엣지가 있죠.
네.
잔디 여기에다가만 시공을 해놓으면 보기가 싫겠죠.
네. 네.
그리고 물이 일로 흘러서 일로 넘어가야 되겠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요 안쪽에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도 제가 밖으로 덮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원래는 트렌치가 이 안에 이렇게 큰 트렌치에, 잠깐만 살짝 들어볼게요.
네.
보이시나요?
<gasps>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보통 이런 걸로 시공을 많이 해놓는데 이렇게 한번 좀 더 고운 걸로 이렇게 딱 덮어놓게 되어지면 훨씬 더 이런 부산물들이 안으로 안 들어가겠죠.
네. 네. 네네네.
이렇게 덮어놓으시면 똑같죠.
네. 우와.
깜짝습니다. 이렇게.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런 위치가 있고, 지금도 보시면, 그래서 아까 도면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저 위에 있는 물들이 어디로 가야 되잖아요.
네. 네.
가서 지금 이쪽으로 타고 여기로 오게끔 돼 있는 겁니다.
아, 여기로 모이는 거네요.
그죠? 그다음 이쪽도 보시면 이쪽에도 물들이 흘러서 흘러서 나중에 모이는 데가 가장 낮은 데로 모이거든요.
네. 네.
지금 여기 있어요. 한번 비춰보세요.
네. 여기도 지금 여기에 있네요.
여기는 그 안에 트렌치가 있을 겁니다.
아, 이 안에.
네, 보세요. 있나?
여기 안에 트렌치가 있어요.
안에 있죠. 얘는 안쪽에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감춰가지고 덮어놓으면 사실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데가 있고요.
네.
또 하나 찾아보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한 군데 더 있고, 건축 있는 데도 있고, 여기 밑에는 건축에서 이미 해놨던 데예요. 요 지점이에요.
네. <gasps> 네.
근데 요 지점에 있는데, 요 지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거를 가려놨잖아요.
오.
이렇게 해서 여기 나중에 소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거 나중에 만들었으나 뭔가 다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어머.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필요에 따라서는 저희가 해줘야 된다 라는 것이 있고요.
네.
또 한 군데 여기 또 있습니다.
네. 네, 가볼까요?
네. 자, 이쪽도 지금 여기 이렇게 있죠.
와, 여기에도 있네요.
이쪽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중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수구가 어디에 있는지 사실 눈에 안 걸리죠.
네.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어쩔 수 없이 못 옮긴 데가 하나 있어요. 저희가 그 잔디 끝부분에 건축에서 이미 해놨기 때문에 옮기질 못했는데, 왜 못 옮기냐면 그거를 옮기기 위해서 배관을 바꿔야 되는데 이게 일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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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배관의 어떤 각도를 바꿔낸다는 것이.
네.
그래서 건축할 때 정원 계획이랑 늘 같이 돼 있으면 처음부터 이런 배수 계획을 정확하게 도면에 따라서 저희가 지점을 찾아줄 수 있기 때문에 건축과 정원의 계획은 처음부터 같이 하시는 거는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중요하다.
오늘 미관적으로 봤을 때 배수 계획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그것의 위치를 어디다 해야 되는지 두 가지에서 정확하게 한번 살펴봤던 것 같은데 배수 어떤 것 같습니까?
네. 진짜 오늘 이 영상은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솔직히 배수 계획은 저도 아직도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본인 맨날 배수 계획 내 1차 잡으라고 할 때 잡으면 내가 맨날 이렇게 수정해 주지.
네. 네.
여기 아니잖아.
일단은 안 보이는 곳, 그 다음에 구석으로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서 물이 가장 잘 빠질 수 있는 위치를 또 정확하게 잡아라.
네. 현장을 가서 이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분석을 제대로 해야지 그게 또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게 또 식재 계획하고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런 지점을 찾는 거는 되게 중요하다.
네.
배수 계획이 잘 돼 있을수록 식물이 건강하게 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이런 날씨 변화에 따라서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원친구이오.
써니였습니다.
안녕.
안녕.